햇볕이 내리쬐는 여름이 눈치 보며 제 차례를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은혜 넘치는 말씀으로 제게 감동과 희망을 주시는 목사님, 깨달음의 말씀으로 기뻐하며 영광의 찬송을 부를 때가 제게는 가장 큰 기쁨의 시간입니다. 최근에 세계에 어지러운 일이 생겨 모두가 힘든 상황에 세상 사람들이 주님만을 쫓기보다 오히려 교회와 성도를 억압하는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속한 세상의 약한 역풍에도 흔들리는 믿음을 갖고 주를 믿는 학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어 유령을 피우는 저로서는 목사님의 노고를 감히 짐작하지 못하겠지요. 어린 제가 보지 못한 세상의 어려움에 맞서시며 항상 저희들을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직 주님의 실제하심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10개의 천간이 두 번도 돌지 못한 나이에 세상의 어두운 면을 봤다면 얼마나 봤겠느냐마는 세상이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게 많아지면서 믿음을 포기하고 영혼의 안식도 포기하며 바삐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주일에서 계속되는 학원 수업과 시험으로 세상의 틀에 가둬져 우물안 개구리처럼 당장 코앞의 일에 급급하며 살아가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는 저희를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얼마나 기도하셨을지 생각하면 감사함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남들이 지지 않는 무거운 십자가를 홀로 지셔야 했을 것이고 우리가 보지 못했던 눈물을 또 얼마나 많이 흘리셨을까요? 교회에서 만나면 종종 손을 잡아주시고 어깨를 두드려 주시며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목사님, 그런 목사님의 사랑이 힘든 세상에서 살아가는 저에게는 너무나 위로가 되었습니다. 강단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뿐만 아니라 언제나 가장 필요한 자리에서 저희들의 기독교인의 모범이 되어주신 목사님, 저에게 깊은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말씀으로 은혜를 안겨다 주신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강건한 신앙생활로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정남중앙교회 학생회장 안요셉 올림.
정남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류춘배 목사님께 9살 때 멋모르게 친구와 함께 정남중앙교회에 와서 구원이란 무엇인지 모르게 무심코 다녔던 초등학생이 목사님께 편지를 쓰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느새 15년이란 시간이 흘러 목회자 주일을 맞아 어엿한 청년이 되어 감사한 마음을 담아 수줍음 많은 제가 용기 내어 글로 적어봅니다. 지금도 많이 떨리고 어색하지만 이 시간이 아니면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길이 언제가 됐는지 몰라 서투른 내용일지라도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담임 목사님이 어느 분이신지도 모르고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기 바쁜 그저 믿음 없는 아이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작은 꼬마를 놓지 않으셨고 목사님과 선생님을 통하여 주일은 꼭 예배 드리는 날, 성경책은 꼭 가져오기, 이런저런 가르침으로 믿음 생활을 하던 중 중2 때 2부 예배 설교하시는 말씀의 은혜를 받으며 목사님은 어떤 분이실까 궁금증도 생겼고 교회란 또 예배란 물음표가 생기기 시작하며 교회를 찾는 발걸음이 즐거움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2부 예배 때 매번 졸기만 하던 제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한 걸음 한 걸음씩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노력했습니다. 모든 설교 말씀마다 너무나도 쉽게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지난 한 주간의 피곤함으로 지친 몸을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하듯 새로운 에너지가 되어 생활에 활력을 주었습니다. 믿음 앞에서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시는 목사님, 교회를 여기저기 살피시며 행여나 교회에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늘 염려하시는 목사님, 목사님의 안위보다는 성도님들의 걱정을 더 많이 하시는 분, 성도님들에게 좋은 일, 슬픈 일이 생기면 가족 다음으로 제일 먼저 기뻐해 주시며 아파해 주시는 분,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늘 다독이며 기도해 주시는 분, 이런 목사님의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교회에서 분쟁이나 갈등 없이 좋은 환경 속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을 너무나 잘 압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감사한 것들이 많지만 지금까지 믿음이 작은 저의 눈에 비추어진 담임 목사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목사님이 정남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셔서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목사님께서 자주 말씀하셨죠. 처음 교회 개척한 당시 상황을 35년이란 시간 동안 교회를 이만큼 성장시키기까지 얼마나 애쓰시고 애정을 쏟으셨을까요? 다 짐작할 수는 없지만 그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좋은 교회에서 늘 하나님 말씀을 은혜스럽게 설교해 주시는 목사님께 감사를 전합니다. 저희는 힘들고 지칠 때 친구를 만나거나 수다스러움으로 기분을 풀기도 하지만 목사님께서는 누구한테도 터놓고 얘기할 수도 없는 외롭고 힘겨운 목회 사역임을 알기에 작은 믿음이나마 건강하시고 사역하시는 그날까지 어려운 일이 없도록 기도로 함께하겠습니다.
목사님, 항상 정남중앙교회 성도님들이 함께할 것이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는 젊은이들이 저희 교회에 많으니 힘내세요. 지금처럼 정남중앙교회에서 오래오래 저희와 함께해 주세요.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늘 그립습니다. 두서없이 적은 글을 들어주시느라 애쓰신 목사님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목회자 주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사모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고맙습니다. 2020년 6월 7일 목회자 주일 박윤정 청년 드림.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사랑의 편지 쓰는 제안을 받았을 때 내가 왜 망설임 없이 쓴다고 했을까? 전화통화 끝나고 잠깐 후회를 했었습니다. 감히 목사님께 편지를 쓴다는 게 저로서는 첫째 부담감이 밀려왔고, 두 번째는 떨렸고, 세 번째는 설레기도 과연 무엇을 어떻게 써야 할지 제안받은 날부터 일주일 전인데 어제 토요일 저녁까지 고민하다가 이렇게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께 편지를 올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그거 아세요? 기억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세월을 더듬어 올라가 보니 참으로 많은 일들이 저희 가정에 옛 추억이 생각나네요. 그 겨울 새벽에 눈은 발목까지 빠질 정도로 펑펑 내리는 새벽에 성도인 제가 새벽기도 싹했다고 하니까 흔쾌히 승낙하시고 그때 그 시절에 정남 지역에 사는 몇 사람만 도보로 걸어올 수 있는 성도 몇 명만 새벽잔을 쌓을 때기에 먼 곳 고지리까지 가다서고 가다서는 골동품인 봉고차를 끌으시고 저를 태우러 오시는 게 쉽지는 않으셨을 텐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달려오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한 살 두 살 때 갑자기 한밤중에 동시에 두 아이들이 눈동자가 돌아가면서 경기를 일으키고 할 때 무조건 시간 개념 없이 목사님께 전화해서 우리 아이들 살려달라고 했을 때 심방 다녀오시고 피곤하신데도 불구하고 그 한밤중에 전화 심방 기도해 주셨던 일, 또 임봉기 장로님 직장 놓고 작정기도 처음부터 마지막 기도 끝날 때까지 함께 기도해 주시고 조언 아끼지 않으셨던 일들, 또 첫째 큰 시숙 아주버님 암말기로 병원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급히 심방 오셔서 고통스러워하며 각혈하시는 시아주버님을 목사님이 맨손으로 받으셨던 일들, 셋째 시아주버님 염하실 때 온 힘을 다해 천국 가시라고 기도하셨던 일들, 참으로 이 모든 것 우리 목사님이시니까 어느 누가 가능할까요? 우리 목사님이니까 헌신과 사랑과 사명 사역 없었다면 참으로 목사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강원도의 단합대회로 몇몇 가정들이 강원도 속초 설악산 갈 때 고속도로에 봉고차가 고장나 견인 트럭에 아이들과 어린이 낑겨서 가던 일들, 이 모든 일들이 주마등같이 과거 시간 속에 여행을 하게 되고 과거 속에 흑백 필름이 스쳐 한 권의 비디오 테이프가 되었더군요. 목사님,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성인되어 아이들을 장가가서 아들은 장가가서 아이를 낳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딸은 사회에 또한 한 부분의 일꾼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말씀으로 기도로 영적 부모님이 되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사모님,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벌써 35주년이 되었네요. 작은 2층 상가교회에서부터 지금의 이 자리에 대형교회를 이루기까지 그때에 모든 힘을 다하여 충성다짐하고 힘써 일한 중직자와 성도가 있었고 수많은 눈물과 피땀으로 정남중앙교회에서 온 성도들을 감싸고 때로는 부둥켜 안고 울고 웃고 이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 받들어 아름다운 성전을 세우시고 사역하시고 헌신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목표를 향해 경주마처럼 혼신하여 여기까지 쉬지 않고 달려오셨다면 이제는 목사님, 사모님 몸관리 잘 하셔서 목사님, 사모님 영적 부모님으로 믿고 지지하는 사랑하는 정남중앙교회 성도들, 목사님의 성도들, 정남중앙교회 팬들을 생각하셔서 항상 건강하시고 정남중앙교회 성도들에게 지금처럼 기쁨이 되어주세요. 목사님, 사모님 두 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게 꽃길만 걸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사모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2020년 6월 6일 오후 4시 24분 김종숙 권사 올림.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정 좋은 교회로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또한 좋은 성도님들 만나게 해주시고 특히 참 좋으신 우리 목사님 사모님을 만나서 저희가 우리 교회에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목회자의 날을 맞이해서 목사님께 감사했던 나의 마음을 부족하나마 이렇게 글로 적었습니다. 목사님의 35년의 목회기를 축하드리며 또한 감사합니다. 처음 목사님과의 만남에서 주신 말씀이 우리 교회는 참 좋은 성도님들 많아서 감사함으로 행복함으로 목회를 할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하다고, 그 말씀을 해서 참 사랑이 많으신 신실하신 목사님이시군 하고요. 그 처음 만남의 시간이 지금까지도 늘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어느 식사 모임 때 우리들에게 당신께서 손수 챙겨주시는 그 섬김의 손길을 변함없는 모습을 지금도 있기에 참 감사했습니다.
함께 동행하는 그 길에도 먼저 배려해 주셨던 그 따뜻하고 겸손한 모습 지금도 알고 있기에, 그래서 배우고 있기에 참 감사했습니다. 어디서든지 어떤 일에도 먼저 앞에 계셨고 모든 일들을 행하셨던 헌신의 모습을 지금도 느끼고 보고 있기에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아픔과 슬픔에도 어느 곳이든 먼 길도 늦은 시간에도 손수 행하시던 그 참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기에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회 길이 때론 광야의 험난한 길이었고 고난의 아픔도 있었고 아무도 모르는 혼자만의 외로움에 힘든 여정의 길을 또한 걸으셨지요. 그 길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기에, 그 마음을 생각할 수 있기에, 그래서 목사님의 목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 제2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큰 그림을 그리고 있으리라 알고 있습니다. 그 그림이 완성질 때 목사님이 뒤돌아보는 길이 하나님께는 큰 영광의 길이고 당신에게는 축복의 통로이며 가정에는 행복의 열쇠로 또한 모든 삶에는 감사의 열매들이 특히 우리 성도들에게는 기쁨의 찬양이 되는 그 모습들을 그려봅니다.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기도함으로 함께 협력함으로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요 소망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사모님, 매 순간이 감사이고 매 순간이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강건하시고 행복 가득하세요. 두 분 사랑합니다. 2020년 6월 7일 장로 정용술 드림. 감사합니다.